삼. 성경 속에 비춰진 나와 나의 삶을 발견한 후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두 번째, 성경은 둘째, 기도 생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사람과 사람의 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가장 발전되고 진전된 소통을 말합니다. 즉 기도만큼 하나님과 친밀함을 나타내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사람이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가장 특징적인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영적 비밀을 여는 능력이 있으며 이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의와 계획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에서 우리는 무엇을 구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임한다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은 우리가 천국과 천국에 이르는 그 뜻과 계획을 알게 된다는 의미로도 해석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러한 나라와 의에 대한 구함이 나와 우리의 간구와 일치하는가 하는 문제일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활이 천국과 구원의 의미와 뜻에 일치하는 기도와 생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대부분의 내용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보다는 현실적으로 부딪혀 있는 상황과 긴급한 문제들로 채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라고 하는데 나와 우리는 다른 요구사항이 구구절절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문제가 더 크고 더 급하고 더 중요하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 생활은 나의 뜻과 계획을 관철시키기 위한 면담이나 의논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가는 과정이며 그 깊이에 이르는 지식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나와 우리의 삶을 발견하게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중심의 기도가 어렵고 힘든 우리 생활의 해결점이 될 것이며 꼬인 매듭도 해결되는 축복이 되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기도 생활은 한 주에 한 번 내가 하고 싶을 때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해야 하는 필수적인 신앙 행위이며 게을리해서는 아주 중요한 생활 양식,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생활의 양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쉼 없는 기도를 하기 위하여 성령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이 필요로 한 것입니다. 성경은 셋째, 복음 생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과 같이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할 의무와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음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는 것이며 그 사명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남겨진 채로 주어져 있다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형태로든 복음을 전해 들어야 영접, 영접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전하는 자가 없다면 듣는 자가 없고 들어야 할 자가 듣지 못한다면 그의 영혼은 어디서 찾는다는 것일까요? 그래서 복음은 특정한 사람에게 주어진 은사나 능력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생활 속에 이루어지는 의무와 책임이 연결된 생활입니다. 복음의 대상자는 의외로 가까운 곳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불신 가족을 비롯하여 불신 이웃과 형제들, 그리고 친구들과 직장 동료들에 이르기까지 언제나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며 늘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단지 귀찮고 그들이 들을 것 같지 않고 스스로도 복음에 대하여 올바른 철학과 사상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어렵지 않다는 것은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으며 또한 우리를 만들고 모든 세상을 우리에게 주셨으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내어주셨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얻게 되었고 삼 일 만에 부활함으로써 영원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는 아주 간단한 진리를 전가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으면 반드시 천국에 간다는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복음을 듣고 그들이 꼭 예수를 믿어야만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믿고 안 믿고는 우리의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의 입술을 열어 우리가 믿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복음을 전하되 끝없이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단정짓거나 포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해서 그들이 믿지 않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지만 우리가 전하지 않아서 그들이 복음을 들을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 없다고 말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은 우리의 생활 가운데 그 중심에 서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넷째, 감사 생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처럼 세상에서의 감사란 어떤 조건에서 합당한 은혜를 입었거나 혜택을 보았을 때 가능한 조건적인 표현 방법이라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논리와 이치로 볼 때도 감사의 표현은 에티켓의 기본이 되는 것으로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 있는 아름다운 풍습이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조건과 상황을 넘어 모든 일에 대하여 감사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사를 명한 것은 명령이 아니고서는 실행하기 어려운 환경들이 많이 공존해 있기 때문입니다. 늘 우리에게 상식적인 감사의 조건들이 많아진다면 아주 행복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그러한 일들에 대하여 감사하라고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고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범사에 감사하라는 명령에 복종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요? 감사의 생활은 구원을 이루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삼 편 이십삼 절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의 생활 가운데 특징적인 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입니다. 이것은 복음 생활과 연관된 것으로 감사의 생활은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중요한 성결 요건이 됩니다. 감사의 생활은 때로 찬양으로 표현되기도 하고 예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감사하면 입술에서 감사의 찬양이 끊이지 않고 감사하면 감사의 표시와 흔적들이 나타나는 것이 보편적인 원리라 할 것입니다. 감사하는 감사함으로 감사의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감사하면 모든 것이 복되고 모든 삶이 은혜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만큼 감사는 은혜와 연결되어 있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는 평생으로도 부족할 만큼 넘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감사의 모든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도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인생의 흔적들에 대하여 불평하거나 불만을 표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감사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감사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조건에 대한 성의 표시가, 성의 표시가 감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어난 일의 공과와 관련 상관없이 무조건 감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감사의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감사를 명한 까닭은 모든 감사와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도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하나님으로부터 발현하여 내게로 와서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즉 이러한 감사의 행위가 생활 속에서 구현될 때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섯 번째, 구제 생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구제는 나눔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의 일부를 성심성의껏 떼어 내어주는 것이 구제가 아닙니다. 구제 생활은 주변을 돌아보고 아무런 조건 없이 함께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나누되 삶을 나누고 복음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며 마음을 나눔으로써 생활 속에 <clears throat> 나눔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구제는 더 가진 사람이 덜 가진 사람에게 나누는 수직적 상하관계가 아닙니다. 더 가진 사람도 덜 가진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는 공평하고 동일한 사람입니다. 서로 함께 삶을 나누, 유지하라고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는 더 주고 누군가에는 덜 주는 삶의 방식을 허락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가진 것이 자랑이 아니고 덜 가진 것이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그러나 더 가진 사람이 덜 가진 사람에게 나누지 않는 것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더 가진 것이 자신의 힘으로 이룬 성과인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공평성은 바로 이러한 나눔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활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나누고 있으며 또한 그것을 실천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도움의 생색을 내고 나눔의 홍보를 하는 것이 지혜로움이 아니라고 마태복음 육 장 삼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어리석음의 결과입니다. 오직 더 가지려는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구제생활의 시작이며 종점입니다. 죄의 욕망과 욕심을 버리면 구제는 오히려 쉬워지고 모든 관계는 평등해집니다. 바로 우리가 가진 죄와 욕심 때문에 더 많이 소유하고 있어도 언제나 부족하고 모자람이 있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게 되고 더 많은 욕심과 욕구로 나눔을 미루고 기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제는 욕심이라는 죄를 버리는 첫 번째 행위입니다. 구제는 백을 가진 자가 일을 주는 것이 구제가 아닙니다. 백을 가진 자가 십을 가진 자에게 사십오를 주는 것이 구제입니다. 그러면 함께 오십오가 되며 동등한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자신이 소유한 모든 것을 팔아 구제를 한 뒤 자기를 따르라고 명하였습니다. 일부를 기부하고 나머지는 복음에 쓰도록 가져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제에 대한 예수님의 생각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는 것, 물질만능주의가 이미 정착을 한 세상에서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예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다면 나와 우리도 부자 청년과 동일하게 근심하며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 성경대로 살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러면 성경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의지로 가능하다고 시편 오십육 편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귀인도 의지하지 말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라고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를 의지하는 것이 삶을 승리로 이끄는 힘이라고 시편 구 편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것은 누구나 잘 알고 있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누구도 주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살 수 없음을 말씀하시는, 말씀하시는 주님의 뜻과 계획에서 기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세상과 부딪히고 충돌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뜻에 맞추어 살고 있는 나와 하나님이 충돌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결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대로 산다는 것은 전혀 다른 새로운 길을 찾는 것과 동일한 것이며 인생에서 모든 욕심을 포기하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새로운 길을 선택하고 결단할 용기가 내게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고 싶은 의지가 없다면 성경대로 사는 길은 포기해야만 할 것입니다. 두 가지 다를 가지고 싶은 에서의 마음처럼 팥죽도 먹고 장자의 명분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결국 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멸하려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멸하려 하시는 세상도 붙들고 구원도 쟁취하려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의 두 나라에서 동시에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천국 같은 지옥도 없고 지옥 같은 천국도 없는 것입니다. 지옥은 생각보다 더 잔혹한 지옥이 될 것이며 천국은 상상 그 이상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곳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서부터 옛사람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옛사람은 바로 우리 안에서 우리 자신을 가장 많이 흔들고 있다는 사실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 속에서 우리를 망하게 하는 불신앙의 나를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뤄낼 수 없는 성경적인 삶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는 결단을 드러내고 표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는 목적이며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의지가 선언과 결단만으로 가능한 것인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하여 전적으로 의지하게 해달라고 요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학습을 통하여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전적인 의지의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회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애쓰고 진실되게 나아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도중에 포기하거나 스스로에게 넘어져서 그만두게 된다면 이러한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을 가장 많이 넘어뜨리는 것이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즉 자아이며 자존심입니다. 스스로에게 속지 마십시오. 끝까지 견디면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 성경은 우리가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읽으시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삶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로망과 같은 것입니다. 결코 그러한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염려와 근심이 우리 안에 속살처럼 존재하여 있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 또한 골수처럼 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몸이 뼈와 살이 없이 살 수 없듯이 우리도 그와 같은 불완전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죄를 고백하는 삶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 그 자체만으로도 생명력이 있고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이름만으로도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 성경은 우리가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언제나 의문점이 발견되고 같은 성경 구절을 놓고도 서로 다른 의견이 상충되어 은혜가 은혜가 아닌 경우가 가끔씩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을 읽는 사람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하여 이단까지 생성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 기준에서 자기의 마음대로 해석하여 은혜로 규정하며 그것을 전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성경을 통하여 우리를 발견하게 하고 깨달음을 주며 뉘우쳐 다시 그런 삶을 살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다른 책들과 달리 독자가 독자의 기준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를 진단하고 우리를 치료하며 우리의 삶과 계획하심을 나타내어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깨달음이 없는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 즉 성경이 우리를 읽고 진리를 갈망하는 사람에게 교훈과 책망함과 바르게 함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읽을 때는 언제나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읽을 때는 한치의 오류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첫째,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성경 앞에서 정직해야만 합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나타내고 숨김이나 비밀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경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이지 남의 흠집이나 잘잘못을 지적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만든 법 앞에서 만인이 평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신 성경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평등한 것입니다.
둘째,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신앙을 고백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 같으나 의외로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경 말씀을 입과 머리로는 믿지만 가슴으로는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실생활 속에서는 불신앙을 그대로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 내가 읽는 것은 훌륭한 교양도서가 아니라 절대지존이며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망각하지 말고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선언과 각오를 하나님께 덜어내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고 단지 읽거나 쓰기만 한다면 이것이 우리의 실생활에 와서는 적용이 잘 안 될 뿐만 아니라 적용하려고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의외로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읽기만 할 뿐 삶의 지표로 쓰지 않는 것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도 잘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대로 살고 싶어하는 욕구와 욕심을 하나님께 드러내며 도와달라는 의지를 나타내고 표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 안에 거하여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속에서 전적으로 의지하며 살아가겠다는 확인과 서명이라 할 것입니다. 이제 성경은 더 이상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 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며 영생으로 가는 좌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벽에 부딪히고 가시에 찔리게 되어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가 생겼을 때 그것을 치료하고 위안해주며 힘과 용기를 줄 유일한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성경을 가지고 있고 읽고 있는 것입니다.